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에게는 신앙생활을 하며 지켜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 말씀을 준수하고 예배와 기도를 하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사랑을 사람들과 나누고 전하고 베풀며 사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헌금을 드리는 것 또한 신앙생활을 위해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헌금은 하나님께 대한 신앙 고백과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받은 은혜에 대한 응답을 표현하는 구체적인 행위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릴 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헌금을 준비하고 봉헌해야 하는지 가르쳐 줍니다. 더 나아가 헌금뿐만 아니라 삶의 태도 전반에 걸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연보를 권면하면서 억지나 강요가 아니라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 곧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하는 믿음의 태도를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올바른 신앙생활을 위해 꼭 기억해야 할 것 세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신앙생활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사도 바울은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마음에 정한 대로라는 표현은 단순히 마음의 결심을 하고 계획하는 정도가 아니라 확고한 결단과 의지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보다 마음을 훨씬 더 중요하게 보십니다. 겉으로 드러나, 드러나는 행위로는 많은 것을 드리고 섬기고 봉사하는 것 같아도 만일 마음이 억지와 부담으로 가득 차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행위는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작은 것을 드릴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기쁨으로 가득하다면 하나님은 그 섬김을 더욱 크게 받으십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의 시작은 행위가 아닌 마음의 준비, 마음의 결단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봉헌과 섬김은 우리의 자원하는 마음에서 비롯되어야 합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을 위해 꼭 기억해야 할 것 둘째, 신앙생활은 진심에서 우러나와야 합니다. 본문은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라고 말합니다. 인색함은 마음속으로는 주기 싫은데 억지로 내는 태도이지요. 억지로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 눈치가 보여서 또는 의무감 때문에 마지못해 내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은 억지로 드리는 헌신은 원하지 않으시고 진실된 마음으로 드린 헌신을 기뻐하십니다. 억지로 헌신하면 우리의 영혼 또한 속박되고 스스로 기쁨도 얻지 못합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을 위해 꼭 기억해야 할 것 세 번째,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본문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기쁨으로 주셨으니 우리도 기쁨으로 즐겨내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 구원 자체가 하나님의 즐거운 사랑의 열매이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그 은혜를 경험한 우리는 당연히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헌금뿐만 아니라 우리의 시간, 재능, 노력을 드리는 모든 섬김이 억지로가 아니라 감사와 자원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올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또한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작은 것에도 감사할 때 우리는 더 기쁘게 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헌금을 드리는 우리의 마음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신앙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마음에 정한 대로 진실하게 인색하거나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함으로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헌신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마음에 정한 대로 기쁨으로 드리는 자가 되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기쁨으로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께 모든 것을 기쁨으로 즐겨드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마음에 정한 대로 기쁨으로 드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